목포에서 뱃길로 세 시간 삼십여 분을 달리면 도착하는 섬. 신도는 황금어장으로 유명합니다.
아니, 그냥 입으면 돼.
이른 아침에 정적을 깨고 바다로 나가는 이가 있으니 바로 이만숙 이장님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오전에 다섯 시, 오후에 다섯 시. 지금은 민어철이고 봄에는 감생동, 갑오징어, 도미 같은 거 잡고 농어 같은 거 잡고.
태어나고 자란 섬. 신도는 바닷사람인 그에게 삶의 정거장이자 가족의 품 같은 곳입니다.
우리 모두 선장. 아우, 딱. 우리 아내.
어디 가네? 빨리 와요, 빨리 이게 머리.
한때 방황한 적도 있었답니다. 바다를 떠나 도시로 가봤지만 여기만한 곳이 없었다죠. 결국 섬으로 돌아왔고 조카까지 불러들였습니다.
집안으로 보면 조카. 서인수 어장 돼요.
긴 어부 생활을 통해 신도 앞바다를 손금 보듯 뻔히 꿰고 있다는 이장님. 그물을 당겨보기만 해도 몇 마리가 잡혔는지 알 수 있다네요.
민어 여기 세 마리 올라와, 세 마리. 나는 안 보고도 알아요. 돼지 프로제. 민어다! 민어, 민어!
바다 곳간이 열리고 귀한 몸을 드러내는 민어.
민어다! 너희 민어, 민어, 밑에, 밑에. 착한 민어 온다! 민어가 착해요? 민어가 착하지? 내 그물에 걸리니까. 민어가 얼마나 착하다고.
놀랍게도 정말 딱 세 마리가 잡혔습니다. 대형 민어는 아니지만 몸집이 꽤 큽니다. 곧바로 무게를 재보는데요. 팔 킬로그램 정도면 수입이 꽤 쏠쏠합니다. 갓 잡은 민어는 신선도 유지를 위한 사전 작업을 거칩니다.
이 색깔이 이렇고 비누리 알뜨겠지. 이러니까 씨알 좋은 거. 씨알 좋아. <laughs>
평소보다 적게 잡혔지만 괜찮습니다. 내일 또 잡으면 되니까요.
여가 대한민국에서 고기가 여가 최고 많은데요. 저 큰 바다에서 일이 다 와. 이 수족관으로. 나보고 오는 거야. 내가 잘났으니까. 내가 용왕님하고 친하거든. 용왕님하고 사촌인데 용왕님도 고기 나한테 보내주지. 실험을, 그물 가지고 실험을 많이 했지. 고기 잡는 것을.
뒷정리는 아내가 맡습니다.
일 안 해도 되는데요.
막 나가봐.
그래도 집에서 기다리는 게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같이 나와줘.
제일 부지런하고 돈 버는 사람은 이장 본인이라니까.
사랑해.
이장님 엄청 사랑하시는 모양이에요.
예, 많이 사랑해요. 얘, 얘 너무 안 되나?
많이 챙겨주니까 좋긴 좋지. 말을 표현을 안 해도. 걱정해주고 챙겨주니까.
물고기도 낚고 사랑도 낚으니 하나도 힘들지 않답니다. 조업을 마치고 귀항하는 길.
하의도 고기 팔고 소금도 가지러 가고 쌀도 가지러 가고 내가 또 장도 받아주고 택배도 갖다 주고.
하시는 게 많으시네요.
내가 없으면 신도 경제가 안 돌아가요. 신호. 사람들은 이제 우리 배가 도착했으니까 고기 사러 오라고.
이웃한 형제의 섬 하의도. 이 배의 물고기들은 위판장으로 가기 전에 하의도 주민들에게 먼저 선을 보이게 됩니다.
몸보신해야지, 몸보신.
몸보신.
몸보신. 요새 소금을 많이 내갖고 기력이 딸, 딸려, 딸려.
나는 소금 안 해, 나는 소금.
기력이 딸려서. 야, 회로 먹고, 이제 뼈는 지리탕으로 딱 해서 마시면 기가 막히게.
사 킬로그램 오백,
큰 거 없어.
사 킬로그램 오백,
큰 거 없다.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백, 사 킬로그램 오백, 사 킬로그램 오백.
오백은 뭐냐? 저는 뭐.
근데 우리 이장님 민어 잘 잡으세요?
난 잘 잡아.
잘 잡지.
그래요? 원래 잡기 힘들어요.
하, 하의도에서는 선수요.
하여튼 저거, 저거밖에 잡은 사람이 없어.
선수다고. 에이, 왔어.
그래.
이거 민어 갖다가 이거 갖다가 엄청 묵었어.
아이고.
남은 민어 두 마리는 하의도에서 나는 소금이나 농작물로 바꿨습니다.
신도는 농사가 없잖아.
아, 그래요?
어, 육지에서 이런 거 갖다 먹고, 오늘 고기 얻어먹고, 아주 고기 갖다 먹고.
신도와 하의도 주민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물건을 나누어가며 살아왔다고 합니다.
그냥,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냥, 그냥 주지. 내가 잘 생겼잖아. <laughs> 내가 내 인물 봐. 봐. 다 또 그만큼 가. 교환.
서로 서로?
서로 서로 돕고 사는 거지.
푸짐한 양파와 소금을 보니 마음까지 넉넉해집니다. 이장님 부부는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섬마을에서 이장을 하려면 힘도 좋아야 하죠.
아우, 힘들어.
민어와 바꿔온 식자재는 이웃 주민들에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물론 배달도 직접 합니다.
안 귀찮으세요? 이렇게 일이 자꾸 걸리시면?
우리 오빠 좋아하는 거는 제가 다 좋아해야지. 그게 어떻게 살겠어요? 이제 맨날 싸우지. 싸울 필요 없지요. 사랑하면 싸울 필요 없지.
이십여 가구가 전부인 섬. 이웃 모두 부모이자 친구처럼 지낸다고 하는데요. 어버이날에는 마을 어르신들에게 식사 대접까지 한다고 하니 이런 효자가 없습니다.
양파 가자.
고마워요.
양파.
양파도 갖고 왔어?
예, 조금 몇 개 드셔봐요.
어메 어메. 소금도 갖다 주고 어. 양파도 갖다 주고 마늘도 갖다 주고. 내가 못한 게 허리 아파서 못하고 한 게 친자식보단 잘하지.
음, 그래요.
이틀만 눈에 안 뵈도 뭔 일 있는가 하고 전화하고.
마을 사람들을 일일이 챙기고 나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놈 해 뜨고 맛있게 그 민어전도 한번 붙여봐. 오늘은 민어전도.
네.
자,
네.
두 분 누구셔요?
두, 우리 셋째, 둘째
누, 누나?
누나.
동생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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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옛날에 전라도에서는 제사상에도 민어가 없으면 제사 안, 못 드린다 소리가 나왔었는데.
이제 신도 바다의 진미를 즐길 시간.
Hey, good looking, how you doing?
Hey, good looking, how you
한 마리만 잡아도 이렇게 푸짐합니다.
To me, to me, to me. When I wake up Christmas morning, skip the presents and the stockings.
민어의 요 부레를 빼놓을 수 없죠.
To me, to me, to me.
우리 안 먹으면 민어 먹었다는 소리 하면 안 돼, 어디 가서.
My whole life just staring at your
두껍게 썰어낸 살과 쫄깃한 부레가 한 접시 가득 민어회입니다. 이번엔 달걀옷을 얇게 입혀서 노릇노릇 부쳐내는데요. 고소하고 담백한 맛 자랑하는 민어전이죠. 민어 요리에 탕이 빠질 수 있나요? 푹 끓여서 쪽파와 고추도 송송, 사골처럼 진한 국물이 일품인 민어 맑은 탕까지. 바다의 기운이 가득 신도의 여름 밥상입니다.
내가 이거 아침에 가서 이거 잡아온 거요. 이거 민어. 아, 하나 녹네 녹아. 민어가 진짜 맛있네.
에이.
역시 내가 잡은 민어가 진짜 맛있어. 최고야, 최고. 이거 못 먹어. 고기 잡으러 가면서 아침부터 고생 많이 했네. 민어 먹고, 원보성이나 하소.
밥도 못 먹고.
예.
아침에 바닥에서 건져갖고 온 놈이라 싱싱하게 훨씬 맛있다고라.
맛있게 먹고 배부르면 이게 행복일 겁니다. 바닷물이 빠지는 시간이 되면 이장님의 배가 떠날 준비를 합니다.
어머니 어디 가세요?
배말도 따고 거북선도 따고 할, 고등도 잡고 하려고 가요.
배 이 배 타고 가시는 거예요?
네네. 이게 타고 가죠.
갯바위에다 내려주고 어장 끝나면 또 집에 태워갖고 가고 그래갖고 같이 요리해서 먹고 어, 항상 바쁘지. 일 년 삼백육십 일 하루도 노는 날이 없어.
물 빠진 갯바위는 마을 사람들의 보물 창고. 안전한 곳에 무사히 내려주는데요. 이장님 배는 신도의 유일한 마을 버스입니다. 물 빠진 갯바위, 매번 그래왔듯 바다는 그냥 물러나지 않습니다.
아, 미경아, 고등 이쪽으로 다 따라.
예.
엄청 많다, 그쪽으로 다.
바위마다 선물이 가득한데요.
오, 안 무서우세요?
저 여기서 살아서 괜찮아요. 이게 고향이라.
지금은 고향을 떠나 무태 살고 있다는 임미경 씨. 여름만 되면 신도를 찾는답니다. 조만간 아예 섬으로 돌아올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마음이 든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르신들만 있으면 참 힘드는데 이장님이 진짜 잘하고 계셔서 와서 같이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교통이 편해요. 전에는 막 하의도 가서 자야 되고 그랬는데 오빠 저 왔어요 그러면 알았어 그러고 와서 금방 태워다 주고 그러면 와서 밥 먹고 가. 뭐 해? 어디 아파? 그러면 알았어. 그러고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신도가 살기 좋은 낙원이 된 건 이장님 덕분이라는데요.
원래는 저렇게 배도 안 하고 이제 수양 삼아 동생 이제 하고 같이 여기서 있기도 하고 왔는데 또 동생이 부지런하다 보니까 저렇게 일을 벌리네요. 많이. <laughs> 그러다 보니까 또 형제들도 많이 도움을 받고.
배는 바다 위에서 갯바위 조업이 끝나기를 기다립니다.
커피 막 끝내주네. 야, 배에서 먹는 커피가 진짜 맛있어. 끝내줘. 우리 일꾼들은 일하고 나는 사, 선장이니까 커피 마시고 있고.
전라도 말로 완전히 뺀질이라니까. 뺀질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네.
금방 영왕님이 하더니 또.
용왕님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산신령도 믿고 다 믿어야 돼. 바다에 오면 용왕님, 산에 가면 산신령.
아이고 내가 진짜 못 살겠다 내가.
나는 지금 직장생활은 죽어도 못해. 서울에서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 보면 전철 타고 막 뛰어다니고 핸드폰 쳐다보고 불쌍해. 서울에서 사는 사람들이 불쌍하지. 이 섬의 사람들이 무지 불쌍해. 최고 좋지, 살기. 여기 오니까 진짜 천국이지, 나. 이 섬.
행복이 가득한 신도의 늦여름은 그렇게 무르익어갑니다.